배워서 남 주는 지우학사의 5분 문화재 해설 시리즈 중에서 현판으로 읽는 사당편입니다. 오늘은 경남 사천의 경백사 제2부입니다. 경백사 마당 좌측의 건물은 정면 4칸짜리인데 가운데 2칸이 앞뒤가 모두 뚫린 대청으로 되어 있고 뒤쪽 서까래 끝에 경백서원이라는 현판이 붙어 있어서 한때는 서원의 강당 역할을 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경백사 중수기에 의하면 경백서원 건물과 관련한 다음과 같은 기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림재연 발의. 풀이하면 사림 여러분들께서 발의하여 서편 경백서원. 풀이하면 서쪽의 경백서원 건물을 중건지신축. 풀이하면 1961년 신축년까지 중건했다. 이 건물의 앞쪽은 둥근 기둥이지만 뒤쪽은 네모기둥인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건축적으로 천원지방 사상을 고려하여 뒤쪽 마당보다 사당이 있는 앞쪽 마당을 더 위계가 높은 공간으로 설정한 듯합니다. 마당 우측의 건물 역시 정면 4칸짜리이지만 가운데 한 칸만이 대청이며 또한 뒤쪽은 판벽과 판문으로 막혀 있습니다. 판문 위쪽에는 영수정이라는 현판이 붙어 있는데 단순 뜻풀이로는 물가에서 헤엄치는 정자라는 이상한 뜻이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영수의 수는 공자의 집 근처를 흐르는 수수강을 의미하고 또한 헤엄칠 영자에는 학문에 깊이 빠지는 것을 의미하는 뜻도 있어서 공자의 가르침인 수사학을 깊이 파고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경백사 중수기에 나오는 영수정 관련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편 영수당. 풀이하면 동쪽의 영수당 건물은 중건지 병진춘. 풀이하면 병진년 봄까지 중건했는데 단기 4299. 풀이하면 단기로 4299년이다. 여기서 두 가지 잘못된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현판은 영수정인데 건물 이름을 영수당이라고 했으며 또한 병진년 봄까지 중건했다고 하는데 이는 병오년의 오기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먼저 중건된 경백서원의 날짜가 1961년 신축년인데 그 후 5년 후인 1966년은 경진이 아닌 경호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것이 바로 뒤에 나오는 단기 4299년으로 서기로 환산하면 1966년입니다. 중건 이전 경백서원 현판 건물이 실제로 강당 역할을 했더라면 위치상 영수정은 동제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평산신씨 측의 자료에 따르면 중건 이전 관련된 내용은 보이지 않고 중건 이후에는 영수정이 제향을 위한 제실 역할을 했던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문화재 꾸준히 5분씩만 투자하세요. 저와 함께 재미있게 배우고 때로 익히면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 제가 올리는 모든 콘텐츠는 지우학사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